저희가 회사를 하면서 처음에 세웠던 비전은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네네.
<clears throat> 첫 번째는 경제라는 게 개인 투자자는 굉장히 힘든, 힘들고 어려운데 그걸 좀 쉽게 만들어 보자.
음, 음,
그리고 다른 회사들보다 훨씬 좀 싸게 만들어 보자.
음, 네,
컨텐츠에 대한 부분을. 그리고 어, 가장 어떤 다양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도구를 활용해서 빠르게 만들어 보자 라는 거였거든요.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끌고 왔는데 사실은 말씀하신 것처럼 국내에서 이슈화되고 있는 핀테크 기업은 거의 대부분 보안, 그리고 결제, 뭐, 어, 기타 등등 뭐 송, 송금, 환전 이런 부분들입니다.
음,
예를 들어서 최근에 많이 나오는 뭐 가상화폐라고 할 수 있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국내에서 그걸 처리하는 회사들이 핀테크 기업이라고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반면 실제로 그보다 훨씬 많은 시장이 있고 많은 부분에서 그 소비가 일어나고 있는 증권 정보에 대해서는 굉장히 등한시하고 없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핀테크의 특성은 약간 개인 투자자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고퀄리티의 컨텐츠를 어, 빠르고 쉽고 싸게 전달한다 라는 원칙에 의해서 전달하는 과정에 대한 부분을 핀테크의 과정이라 보고 있고요.
음, 네,
실제로 뭐 에스비에스하고 같이 하고 있는 사업은 굉장히 의외의 결과가 나오는데 유저층이 연세가 상당히 높습니다. 연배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뭐 오프라인 행사 같은 것들을 하면은 뭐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음,
이분들이 모바일을 이용하는데 스마트폰 다 쓰시니까 이분들한테 쉽고 빠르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네, 음,
라는 거에 대한 부분을 고민을 시작해서 저희가 결론을 낸 게 컨닝이라는 서비스인데 뭐 그런 식의 전달을 굉장히 쉽게 하는 방식에 대한 부분을 오히려 저희는 핀테크 핵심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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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 갖고 계신 증권 정보를 증권 정보를 어떻게 쉽게 그 사람들한테 퍼뜨리고 그걸로 그, 그 뭘로 이제 뭐야 거래가 일어나게 하고 돈도 쉽게 이제 따로따로 뭐 은- 은행 하는 게 아니라 그, 여- 그 스마트폰에서 바로 결제가 되게 쉽게 아주 쉽게 누구든지.
네. 그쵸. 그쵸. 네. 그쵸. 네. 네네. 그쵸. 네.
그 이제 이 분야의 산업이 그러니까 이제 좀 산업 쪽으로 봤을 때는 이제 어쨌든 이제 성장을 해오셨는데 그 성장 시점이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에 그런 아주 정말 최악으로 상황이 떨어졌다가 그 다음부터 이제 반등의 기간이었잖아요.
네. 그쵸. 네.
이제까지 쭉 해와가지고 그러니까 대세 상승장이라고 하나요?
네네. 맞습니다.
뭐 어떤 어떤 긍정적인 어떤 사, 이쪽 업종에 현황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됐던 이유도 있을까요?
네. 그렇죠.
만약에 그 이게 뭐 계속 이렇게만은 가지 않잖아요.
네. 네.
주식시장이라는 건 이러니까 만약 하락으로 가게 됐을 때 어떠한 식으로 또 지금까지와는 좀 다르게 운영을 하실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사실은 증권하고 많은 분들이 경제에 대한 부분을 같이 보시는 게 부동산인데요.
음,
이해를 쉽게 좀 부동산을 설명해드리면 부동산 거래는 시장이 좋고 나쁘고 이천팔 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금융위기가 와서 엄청나게 많은 부분에 타격을 입고 실제로 많은 매물이 그 경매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쌓였겠죠? 네.
네,
왜냐하면은 뭐 부채에 대한 부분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년도랑 비교했을 때 일정 수준 이상의 거래는 계속 유지가 됐어요.
음.
음.
무슨 얘기냐 하면 증권과 부동산은 결국에 어떻게 보면 실물경기 이끌어 나가는 신호랑 똑같기 때문에 호황일 땐 훨씬 좋고 불황일 땐 좀 안 좋을 수 있지만 기본적인 거래는 계속해서 일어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주식시장의 또 특징적인 부분은 최근에 나온 통계자료를 보면 작년 연말 기준 그리고 올해 상반기 유월 기준으로 봤을 때 개인 투자자들의 수는 계속해서 늘어나는 추세가 아니라 어느
음,
줄죠. 음.
정도 답보 상태로 그냥 유지가 되고 있어요.
아, 네. 음.
그렇다면 오늘을 시, 오늘 시장을 떠난 사람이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수도 없는 사람이 오늘 시장을 떠나요. 내가 주식 투자 다시 하면 내가 성을 간다. 뭐 내가 <laughs> 어 내가 이거 주식 투자 다시 하면은 내가 다시는 안 한다.
그렇죠. 제가 구십오 년도에 떠났어요.
라, <laughs>
구십오 년도에.
일찍
라고 하,
<laughs> 구십오
떠나셨네.
하는 분들이 있는 반면 또 오늘 아, 나 돈 좀 벌었는데 주식 투자 한번 해볼까?
년도에 떠났어요. 어.
계좌를 계속 개설하고 계시는 분이 또 있어요. 그 얘기가 빠져나가는 수와 들어오는 수가 비슷하고 실제로 신규 계좌 개설 수는 약간씩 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당분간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가더라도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에 대한 인구는 좀 늘어날 수 있다.
아. 네.
근데 특징적인 하나의 좀 변수는 저희가 좀 잘 모르겠는 게 하나가 있는데요. 최근에 주식 투자 상하한폭이 원래
삼십 퍼센트 늘었죠?
아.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늘었어요.
네.
그리고 한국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똑똑합니다. 현명하기 때문에 이전처럼 지금 한 두 달 정도는 그 추이를 좀 지켜보고 있는 추세예요.
음.
그러면 그 다음에 진짜 정부에서 기대하는 대로 시장이 폭등할지 아니면 그냥 눈치만 보다가 그냥 그대로 가게 될지는 저희도 시간이 좀 지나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요즘 보면 우리나라에서 이제 인터넷 은행을 이제 음, 음, 정부에서 인가해 주려고 그러는 것 같고, 금융도 굉장히 많이 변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네. 네네. 네.
현재 지금 보시기에 현재 은행 증권반 있잖아요.
그쵸.
기존에 쭉 이- 있어 왔던 몇십 년간 그런 기업들이 요즘 이제 뭐 핀테크니 뭐 이렇게 이런 소셜 뭐 이렇게 연결 시대 때 앞으로 십 년 뒤쯤에는 오 년 뒤 십 년 뒤에는 우리나라 금융산업이 어떻게 갈 것 같습니까?
네네. 네. 네네. 그쵸. 맞습니다. 네. 네. 사실 한국 핀테크 포럼이라는 포럼에 제가 발기인으로 들어가 있어서
네.
음.
같이 활동을 하면서 조찬 모임도 하고 여러 가지 토론도 많이 합니다.
음.
근데 어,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그 국내는 미, 미국이나 유럽과는 상당히 좀 다른 관점에서 대기업들이 중소기업을 대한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예를 들면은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좀 잘 되는 서비스가 있으면 뭔가 상생의 길을 찾거나 아니면 그 회사를 인수해서
어. 음.
인수해서 키우죠.
대기업이 뭔가를 키우려고 하는데
음. 음.
음.
한국 시장은 그렇지 않거든요. 저희도 실제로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만 뭔가를 하나 내놨는데
밟으려고. 음.
네.
뭐 얼마 안 된 기간에 똑같은 게 나왔어요.
어,
예, 뭐, 음.
<laughs> 네, 대기업에서.
대기업에서? 어.
그러니까 아 이게 <laughs> 아니 <laughs> 이름도 너무 똑같잖아요.
대기업 어딥니까? 지금 마, 말이라도 하세요, 그냥.
막 전화했더니 아 그런 의도가 아니에요.
어, 어,
뭐 그냥 그냥 뭐 좋아 뭐 우리도 그냥 뭐 하다 보니까 됐어요.
어,
뭐 이렇게 했는데 소송을 해도 이건 너무 장기전으로 가고 싸울 수가 없으니 그냥 손잡고 같이 한번 해보시죠.
어, 어.
뭐 이렇게 했더니
음.
야.
아, 뭐 그런 기회가 되면 같이 해요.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약간 좀
어.
유야무야 된 거네요. 음.
찝찝하지만 그냥 그렇게 결론을 내고 갔습니다.
음.
결국엔 그 서비스 문 닫았죠. 네, 그 베껴서 하는 서비스는 잘 안 됩니다.
네.
<laughs> 네,
네.
어.
어쨌든
어느 기업이 말했어요. 우린 괜찮아요. 케이비에스 아니어서.
네.
어디, 어딘데요?
<laughs> 아, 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지금 저희 파트너 살아서요.
아,
얘기하는 건 좋은데
<laughs> 일은 해야 되니까.
아, 망했고
뒤,
<laughs> 네.
파트가 됐구나. 아.
뒤책임은 안 져요.
예.
오케이, 오케이,
한번
<laughs>
오케이.
망하, 한번 망하시니까 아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네.
이따 off the record로. 네, off the record 합시다.
아, 예. 네.
네, off the record로.
<laughs> 하여튼 뭐 그랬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지인들한테 우스갯소리를 하는 얘기가 있는데요.
어, 음.
<clears throat> 아까 말씀하신 인터넷 은행은 정부에서 이제 최근 발표됐죠.
네네, 그렇죠.
이틀 전인가 발표가 돼서 자본금 오백억 원 이상만 돼도 인터넷 은행 인가를 해주겠다.
네.
그리고 연내에 두 곳 정도를 인가해주고 내년에 좀 적극적으로 문을 여는 거를 생각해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음 카카오라든지 나름대로 아이티에서
음. 음. 네네. 네네.
인터파크 이런 데들에.
네, 네, 뭐, 뭐, 키움증권 뭐 등등해서 많은 곳이 이제 도전을 하겠다 얘기가 나오는데 그 뒤통수를 치는 액션이 하나 나왔어요.
미래에셋, 뭐, 음. 네네. 음. 어, 뭐가요?
음.
인터넷 뱅킹에 대한 부분에 이제 허용하겠다라고 하기 일주일 전에 우리은행에서 <laughs> 위비뱅크라는 그 인터넷 은행도 아닌 <laughs> 우리은행도 아닌 네, 신기한 모바일 서비스를 하나 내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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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제가 그 아까 제가 지인들한테 농담 삼아 얘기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걸 터치해서 새벽 세 시 반에 어, 이게 서비스가 새로 나온 거예요.
음. 음. 어?
나오자마자 다운받아서 터치해서 이게 막 눌러보다가 실수로 칠백만 원 정도를 대출을 받았어요.
네.
신용대출을.
실 <laughs>
오.
새벽,
실수,
바로, 바로 나와요?
새, 새벽 세 시 반에요.
실수로. 어, 실수죠.
어.
어.
그러니까 사실은 그동안 우리가 핀테크라고 했던 것 자체가 기존의 제도권이 너무 불편하다.
네. 음.
뭐 공인인증서, 액티브엑스, 기타 등등 뭐 너무 많은 걸 요구하기 때문에 그거를 뛰어넘기 위해서 너무 불편하니 이거를 간소화해서 뭔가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게 핀테크다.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제도권은 이미 머리가 굳어 있기 때문에 그걸 못한다.
네.
그리고 중소기업은 뭐 어떻게 보면 액티브하게 빨리 움직일 수 있고 이렇게 막 빨리빨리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다.
음. 네.
송금, 환전 이런 것들을 했잖아요.
네.
대기업에서 하면 훨씬 잘하는 겁니다.
음.
아.
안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음.
아.
왜냐하면 이게 결국에는 기존에 자기, 자신들이 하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과 충돌해서 뭐 오프라인으로 있는 지점이라든지 나머지 기본 산업의 위기를, 위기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안 하려고 했던 것뿐이지, 대형사가 하면 훨씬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렇죠. 카니발라이제이션이니까. 음. 아, 네.
어.
우리은행에서 제가 소액대출을 받을 수 있었던 것도 생각해봤더니 우리은행에는 제 개인정보가 다 누구보다 잘 들어가 있어요.
많이 들어있죠.
음.
네, 그러니까 새벽 세 시 반에도 이거 누르다가 어 그래?
음.
뭐 얼마 뭐 칠백 누르고 대출 승인 확인 딱 눌렀더니 몇 단계가 안 됐어요.
음.
다섯 단계밖에 안 됐거든요.
네네.
승인 눌렀더니 입금되었습니다. 문자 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 모바일 뱅킹으로 다시 들어가서 봤더니 진짜 입금이 된 거예요.
어. <laughs> 야.
새벽에. 아침에 아홉 시에 은행 문 열자마자 전화를 했죠. 아, 죄송한데 제가 어젯밤에 그냥 눌러보다가 실수로 닫았다.
어.
그랬더니 그런 분들 요즘 많으세요. 뭐 그냥 다시 되돌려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돌...
네. 그 금리가 얼마인데? 금리가 몇 프로예요?
아, 사실은 금리 높죠. 네, 그게
어.
네, 네.
이제 뭐, 네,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대 정도
한 팔 퍼센트?
음.
되는데 기존 카드론이라든지 뭐 카드 대출보다는 훨씬 나은 거죠.
그거보다는 훨씬 낫는 거예요.
음, 절반 정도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일 금융권에서 그걸 못한다는 보장이 없는 거죠.
음.
그동안은 다 못한다 했었는데
음,
음.
이 얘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핀테크라고 하는 거를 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뭐 보면은 굉장히 영세하거나 미래를 보고 하는 사업이거든요. 아직까지 수익에 대한 부분은 좀 부진하지만 이게 잘 되면 굉장히 잘 될 것이다.
네.
사실은 그게 대기업이 뛰어들기 시작하면 과연 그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다, 음.
그러니까 뭐 송금이라든지 제가 말씀드렸던 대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서비스들이 의욕적으로 굉장히 추진하고 계시는 분 많지만 결국에는 기존의 모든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뛰어드는 순간 어쩌면 이거는 핀테크에 대한 열풍은 대기업을 위해서 그냥 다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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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